여호수아가 생애 마지막 순간 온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은 곳은 어디였을까요? 놀랍게도 그곳은 하나님의 성막이 있던 실로가 아니라 세겜이었습니다. 대체 왜 여호수아는 언약 갱신이라는 중요한 의식을 실로가 아닌 세겜에서 거행한 걸까요? 오늘은 그 숨겨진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을 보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을 세겜에 불러 모아 언약 갱신식을 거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실로에서 예배를 드려야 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런데 세겜에는 특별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세겜은 바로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처음 들어왔을 때 제단을 쌓은 곳이에요. 창세기 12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겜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조상들의 언약이 시작된 곳이었던 거죠. 세겜의 의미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곳은 야곱이 언약을 회복한 장소이기도 했어요. 창세기 35장을 보면 야곱이 이방 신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도 세겜 근처였습니다. 야곱의 가족이 우상을 제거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온 회개와 회복의 장소였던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 자신도 이미 이곳에서 언약을 갱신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8장을 보면 아이성 전투 후에 여호수아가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 바로 세겜 근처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언약을 새롭게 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렇듯 이미 세겜은 언약 갱신의 전통적 장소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세겜은 지리적으로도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세겜은 가나안 중앙에 위치해서 북쪽 지파와 남쪽 지파 모두가 모이기에 아주 편리한 곳이었어요. 실로가 예배의 중심지였다면 세겜은 언약 공동체 전체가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정치적, 사회적 중심지였던 겁니다. 여호수아 24장은 단순한 제사가 아니라 언약의 재확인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막이 있는 실로가 아니라 역사적 의미가 깊은 세겜을 선택한 거예요. 실제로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언약문을 돌에 기록하고 큰 돌을 증거물로 세워 그 자리에 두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임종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섬길 것인가?
이 중요한 결단의 순간을 조상들이 처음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바로 그 장소에서 거행함으로써 백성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우리는 언약 백성이다. 잊지 말라.
이렇듯 여호수아는 마지막 언약 갱신을 세겜에서 거행함으로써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역사성을 되새기고 온 백성에게 믿음의 결단을 요청한 것입니다.
단순한 장소 선택이 아니라 신앙의 뿌리를 기억하게 하는 지혜로운 선택이었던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부탁드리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성경에 대해 궁금한 것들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함께 풀어가겠습니다.